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마하 4싸이클 75마력 좋은 자료가 하나 있어 가지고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지금 제가 뜯어 가지고 지금 뭐 그리 크게 이상이 없다 보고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임펠러는 지금 조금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여기 보면 임펠러 밑에도 좀 안 좋고, 예, 이 막도 끼우고, 이 안에도 지금 임펠러 날개가 지금 빠지가 있습니다. 지금 앞전에 수리할 때 임펠러 날개를 안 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날개를 안 뺐고, 그리고 프로펠러가 지금 이놈입니다. 이놈인데 낚싯줄을 엄청나게 많이 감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일 색깔도 보시다시피 하얗습니다. 이 정도 오일 색깔 같으면 물이 좀 많이 들어간 겁니다. 하우징 너트인데 뭐 본의 아니게 이런 거는 불로 꼽아 가지고 될 게 아닙니다. 자, 낚싯줄은 이놈입니다. 이게 어디 쓰는 낚싯줄인고 굉장히 질깁니다. 이게. 자, 여기 이빨 감았는데 처음부터 뜯을 때 보여줬으면 좋았을 낀데, 그리고 제가 앞전 영상에서 여기에 따개비가 안 난다고, 앞쪽에 기계를 들어놨는데도 따개비 안 난다고 빨간색 페인트, 그러니까 녹장이죠. AF를 발라 놓으면 부식이 분명히 내가 온다고 했는데, 그 앞전에 보니까 아이언 부식에 대해서 뭐 어디서 알아봐, 네이버 같은 데 알아봐 가지고 또 토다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경험상 이렇게 이야기를 단디 해줬는데, 지금 보면 여기 보면 부식이 와가지고 구멍이 나쁩니다. 안에 구멍은 완전 나진 않았는데 저 밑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 정도 되면 곧 터집니다. 지금 보면 녹장이 묻어 있는 자리는 전부 다 이렇게 부식이 옵니다. 그래 이제 우리가 지금 경험상 절대 녹장을 칠하지 말라는데, 이렇게 되면 아연을 교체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소용이 없고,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케이스를 바꾸는 게 현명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지금 축도 휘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오일실 자리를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샤프트를 돌리면 오일실 올라갔다 내렸다 합니다. 약간 이게 지금 많이 눈으로 보면 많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영상이 자꾸 움직거리니까 잘 안 나옵니다. 참고하시고, 지금 절대 배 엔진 쪽에는 anode 그 주위에 하고 알루미늄 자리는 케이스 전부 녹장을 이래 이제 칠하시면 안 됩니다. 칠하면 케이스 이거 뭐 용접해도 앞쪽에 저거 용접하면 틀어집니다. 저쪽에는 이런데 금이 가면 용접해 가지고 살릴 수는 있습니다만은 저쪽에는 용접을 하게 되면 앞쪽에 전진 기아가 있습니다. 전진 기아를 잡아주는 전진 베어링 사라가 저기 꼽히가 있기 때문에 약간 변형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기아가 한쪽으로만 조금 묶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큰 고장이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용접보다는 뭐 교체를 하는 게 맞지 싶습니다. 지금 당장은 잘 돌지 모르겠으나 뒤에 좀 쓰다 보면 뭐 전진기어 바꾸고 뭐 바꾸고 일하다 보면 결국에는 큰 돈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지금 굉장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자료입니다. 지금 이런 케이스가 녹장 칠해놓은 자리는 전부 구멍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저 영상 그게 누가 토를 달아 가지고 우리 경험하고 우리가 또 저 어디고 부식 관련해 가지고 대학교 교수님들하고 전부 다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해 가지고 좀 알아낸 게 많습니다. 공부도 됐고, 일단 참고하시고, 상태 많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고무가 좀 부식이 와서 좀 올라오면 이걸 좀 빼가지고 밑에 이쪽에도 좀 털어내고 본드를 좀 바르든지 좀 닦아내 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는 자리 구멍 볼트 뺄 때 실컷 봤습니다. 안 풀려 가지고, 이 안 풀린 이유가 소금이 구멍에서 팽창을 하니까 볼트를 꽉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런데 이제 불을 갖다 대 가지고 산소로 열을 줘 가지고 조금 팽창시켜 가지고 그렇게 해서 빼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아이고야. 참고하시고 절대 녹장 칠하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대로 녹장 칠해놓은 자리만 이렇게 빵꾸가 납니다. 심합니다. 이게 지금 진짜 심합니다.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고 거의 뭐 곧 빵꾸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래 부식이 한번 오면 뭐 한도 끝도 없습니다. 금방 툭툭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이 앞자리가 물 받는 자리라서 물이 바로 달리면서 전진하면 이 앞자리를 전부 다 받습니다. 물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래 견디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당장은 뭐 타고 다니는 지장이 없을지라도 나중에는 결국에는 돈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기아 바꿔놓고 뭐 바꿔놓고 이제 베어링 바꿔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타고 다니다가 물이 조금 들어가 가지고 장시간 운행을 하게 되면 그냥 뭐 하부 기아 돈도 돈이지만은 뭐 이중돈이 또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교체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